너는 그냥 태어나지 말았었어야 돼. 너는 사회 악이야. 악 중에 악이야.
근데 오케이, good good good.
아, 배고파.
강건우 형님 왜 이렇게 잘해 오늘?
오늘 뭐 간접이요 거의.
아예 이번에 거는 솔직히 말해서 직업이 안 맞아.
야! 야, 버러지.
복사권 줘야지. 솔직히 기사권 하면 내가 받아야지. 그렇지.
아이, 진짜, 이씨.
잠깐만.
야, 배고파.
밥 먹어. 응.
아니, 차려줘야 밥을 먹지.
아니. 아니야. 그 우리가 전략을 잘 짜야 돼.
왜냐면은
버러지.
적혈 새끼들 또 온다.
버러지! 야, 배고파.
어차피 6짜리 9.
야!
갈기면은 잠깐만.
야, 배고프다고!
어?
배고프다고!
밥 먹어.
아, 밥 차려!
밥을
차려야 밥을 먹지.
뭔 소리야? 네가 차려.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니야.
그거 그 뭐냐 아이템 레어템이랑 전설템 가야 돼.
아, 뭐야, 이것도 팬티, 씨. 야! 집안일 안 해? 자, 야, 버러지!
<laughs>
야, 나와봐!
어차피
아, 잠깐만.
야! 나와! 나오라고!
아, 왜?
게임 하지 말고 나오라 했다.
아, 말.
9, 8, 7, 6.
됐어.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
야! 너 내가 가는 순간 너 뒤져, 진짜. 어?
친동생.
컴퓨터 내가 꺼버려. 엉덩이 일어나게 하지 마.
아, 근데 온다 형님도
온다 형님도 솔직히 말해서 힐 좀 잘 줘야 돼.
아우, 씨.
솔직히 말해서.
야, 버러지.
아니야. <laughs>
야! 야! 아, 진짜, 씨. 야, 지금 네가 게임 처할 때야? 집안일 하라고.
아, 나가. 짜증나게 하지 말고.
뭘 나가 짜증나게 하지 마. 내가 지금 나.
아, 들려. 하지 마.
야, 지금 빨래 쌓인 거 안 보이냐고. 빨리 가서 개라고. 정리해.
네가 해. 네가 해.
야, 뭘 네가 야. 내가 왜 해? 돈 벌어오고 내가 집안일까지 해야 돼?
아, 지금 쉬잖아. 네가 해. 내가 지금 바쁘잖아.
내가 지금 쉬는 걸로 보여?
그럼 뭐 하는데 지금?
야, 너는 왜 게임 처하고 있어?
아, 나도 일한다고 미친놈아.
이게 무슨 일이야, 이 미친년아.
야, 네가 나가서 그러면 일하고 와. 내가 저거 나중에 뭐 하든지 네가 알아서 해.
야, 내가 돈까지 벌어 집안일까지 해야 돼.
아씨, 네가 해. 아, 말 X나 많네.
아이씨, 진짜 이 새끼야 뒤질라고. 야, 빨리 치우라고. 이 새끼 맨날 처하고 게임. 이거 어떡할 거야. 너 집안일도 안 하고.
아, 네가 좀 해. 아, 말 X나 많네 진짜로.
아, 야, 너 이번 달 카드 내역서 내가 다 뽑아다가 볼 거야. 어? 너 거기에 게임 이거 현질하고 나오면 너 뒤져. 나 경찰에 신고할 거야 진짜.
경찰에 신고를 왜 해? 어차피 우리 부부인데 뭘 신고하고 그게 뭐가 있어.
야, 내 카드야. 내 명의로 된 내 카드인데 네가 왜 네 것처럼 쓰는데.
야, 결혼했으면 네 카드 내 카드가 어딨냐? 그냥 쓰는 거지. 어? 다 생활비로, 공동 생활비로 쓰는 거지. 뭘 말이 많네.
아니, 남의 카드 쓰면서 뭐가 이렇게 뻔뻔해. 진짜 황당하네.
아니 그러면 카드에 돈이 없든가.
아, 씨.
야, 너 만약에 내가 강화해서 이거 돈 이렇게 벌면 어떡할래? 그거 너 안 쓸 거야? 거잖아.
얼마나 나온다, 얼마나.
아, 많이 나오지. 네 버는 거보다 훨씬 많이 나와. 그러니까 닥치고 저기 가서 빨래나 개고 있어. 야, 그 컵라면 좀 끓여와봐.
야, 여기가 뭐 PC방이야? 어?
아, 컵라면 좀 끓여. 나도 배고파.
아, 지방거리 이게 뭐야? 이게 PC방이야 뭐야?
아,
아침부터 무슨 낮술이야. 술은. 이거 술을 뭐 먹으려고 꺼내는 거야?
아직 안 먹었잖아. 왜 이래.
미쳤나봐 진짜. 왜 그러고 사는 거야? 왜 그렇게 한심하게 사는 거야 식충이 새끼야.
아니, 주말이잖아. 주말이니까 게임하지.
너 평일에도 게임하잖아.
아, 평일에 니 일하잖아.
일을 안 하고.
니 내 게임하는 거 증거 있어? 증거 있어?
카드 긁히는 게 날라오는데 무슨 증거가.
그러면 사람이 사는데 카드도 안 긁고 사냐? 그럼 카드에 돈이 좀 많든가 아니면 돈이 없든가 긁지 못하게.
야, 이번 달 전기세가 100만 원이 넘게 나왔어. 이런 거 좀 아껴 꺼. 불은 다 들어오고.
그 만지지 마. 그 만지지 마.
뭘 만지지 마요.
만지지 마.
끄라고, 끄라고.
그것도 돌리고 있다고. 껐잖아. 모니터 꺼져 있잖아.
근데 이거 불이 왜 켜져 있는데? 왜 들어오는 건데?
아니, 모니터만 끈 것도 전기세 아끼는 거라고.
너 데시벨 높이기만 해봐. 죽여버려 그냥. 낮춰, 목소리 낮춰.
아니, 저거 컴퓨터 저거 모니터만 끈 것도 전기세가 아낀다고.
어?
아, 말 맞네.
아유 진짜. 너 내일 무슨 날인 줄 아냐?
이게 뭔 날인데?
우리 결혼기념일이잖아.
아, 내년에 챙겨. 나 내일 저거 좀 보탐 돌아야 돼.
뭐? 뭘 돌아?
보탐 돌아야, 보스타임 돌아야 된다고, 레이드랑.
그게 뭔데? 그게 뭔데 돌아 니가?
아, 니만의 약속에 나도 여기 사람들이랑 약속이 있을 거 아니야. 보스타임이랑 레이드 타임에 약속을 지켜서 늦지 않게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야, 이 미친놈아. 결혼기념일에 정해져 있는 게 기념일인데, 그거를 매년 같은 날인데 그거를 왜 사람들이 약속을 해?
그것도 매일매일 같은 날이야. 보스타임이랑 레이드도. 뭘 알지도 못하면서 내년에 챙겨, 내년에.
야, 너 내년에 너는 이혼 기념일이나 챙겨라 진짜.
아, 뭐 내년에도 올 거 아니야.
어?
그럼 뭐 잘 됐지 뭐, 씨발. 그럼 나는 이거 잘 돌리고.
야, 그냥 야, 뭐하러 살아 우리가? 남의 돈 쓰고, 내가 너를 왜 데리고 살아야 돼? 이유가 없어.
데리고 살지 마, 그럼.
나가? 그러면 야, 잘됐다. 말 잘, 야, 너는 내년에 이혼 기념일이나 챙기세요.
아, 만지지 마. 아. 그럼 그건 내년에 챙기고 일단 보스타임 돌아야 된다고.
나가. 아, 야, 다음 주 월요일에 엄마 오시기로 했으니까 너 그때 나가 있어. 또 집에서 게임 처하지 말고 나가 있으라고.
야, 방문 닫아놔.
네 말소리 다 들리니까 게임 처하는 소리 우리 엄마 너 보면 얼마나 한심해하겠냐?
아, 왜 자꾸 오는데. 아, 씨.
뭘 왜 자꾸 와? 야, 다음 주 월요일에 병원 예약 때문에 오신 거야.
야,
뭐 우리 엄마 놀러 오냐?
그럼 병원 갔다가 집에 가시면 되잖아.
야, 우리 딸 집에도 엄마가 못 와? 어? 올 수 있잖아.
아, 내가 불편하다고.
그럼 불편한 사람이 나가세요.
뭘 나가.
뭐하러 있어?
집에 있어야 되는데, 나도.
왜 있어야 되는데 네가 집에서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가라고. 차라리 내 눈에 보이지 말라고 차라리 나가시라고요.
왜 하는 일이 없어? 왜 하는 일이 없어? 나도 이거 안에서 해야 될 일이 많아. 나도 바쁜 사람이야.
야, 그 PC방 가라. 엄마 눈에 띄지 말고.
PC방 가면 또 돈 들잖아. 네가 돈을 주든가. 돈 주고
야, 돈을 벌든가.
아, PC방 가면 돈 있어야 되니까 돈 줘. PC방 갈게. 이벤트도 하고 좋네.
야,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. 야, 니네 엄마가 뭐 하는 거야?
하지마. 아니, 그걸 돌아 들어가야지. 아.
돌아버리겠다 진짜. 뭐야 뭘 돌아 들어가 이것들 한심한 것들아.
<laughs>
게임 쳐하는 이 한심한 것들아.
아니야. 아니야.
뭘 아니야 아니야.
마이크 좀 끌게.
자, 뭐 한 짓거리야. 지금 나 대화하고 있는데 뭐 그걸 왜 쓰는 거야?
야, 니도 니 친구들한테 내가 욕하면 좋냐? 아니, 왜 욕을 해?
친구? 야, 뭐 게임상에서 만난 것들이 와 친구야 이 한심한 것들이?
한심한 놈.
어?
왜? 그럼 뭔데 그럼? 친구 아니면 뭔데?
뭐야? 야, 나는 가족이야 너랑.
왜?
이것들은 뭐 하는 것들이야? 그냥 한심한 것들 아니야.
왜 가족이면 이해 좀 해줘.
니랑 맨날. 아, 중독자잖아.
중독자 취급하고 있어.
야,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하는 게 중독자지 그러면은.
야, 성실한 거지 뭘 중독자냐.
야, 너 일 중독 좀 해봐. 일 중독. 무슨 게임 중독이야. 이 나이 처먹고.
아, 니도 일 중독이면은 일 중독해. 둘 다 중독 똑같네 뭐. 어차피 상관없는데.
아니, 게임 그만 쳐하고 돈을 벌어 오시라고요. 이런 애들 옷 입히지 말고 니나 좀 옷이나 갈아입고 좀 씻어. 뭐야, 이런 캐릭터 애들 뭐야. 돈 쓰지 말고 뭐 옷을 쳐 사입어. 왜 쳐 사입히는 거야? 여기다가 돈을 왜 쓰는 거야? 니한테는 투자 좀 해. 머리 좀 잘라. 이발 좀 하러 가라고.
야, 내가 투자 안 하는 거를 여기다 투자하면은 쌤쌤 아니야? 어차피 나한테 투자하는 것보다 여기 투자하는 게 덜 아깝지.
여기에 투자하는 게 덜 아깝다고?
세지잖아. 세, 나 여기서.
좀 깔끔하게 좀 살아. 너 씨발 머리 이렇게 기어다니는 것 같아.
아, 어쩌라고. 니나 빨래.
뭘 어쩌...
니나 씻어.
야, 난 씻어.
너 씻어? 그럼 잘 씻어.
너 베개 보니까 누렇게 그러게. 야, 너 베개 보니까 아주 누래졌더라. 누래졌어. 좀 얼굴 씻으라고. 입술에 버스트.
아, 니나 씻어. 아, 말 시끄럽네.
야, 나 오늘 아침에 씻었어.
아, 잘했어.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씻어, 그럼.
뭘 네가 잘해. 빨리 가서 쳐 씻으라고. 너한테 아우 쉰내 나니까 이 쉰내. 아우 진짜 방 꼬라지가 이게 다 뭐야. 이거 수건은 야, 젖은 수건 이렇게 하면 곰팡이 생겨도 몇 번을 얘기해.
아, 니가 곰팡이 치워.
아우 진짜 아주 곰팡이 같은 게 아주 곰팡이 친구를 만드는 거야 뭐야. 빨리 치우라고.
어, 나 곰팡이야? 나 버러지 새끼야? 어, 너 버러지 새끼야? 너 버러지 새끼랑 결혼해서 좋겠다? 아유.
진짜 버러지 새끼 이거 갖다 버리든가 해야지.
버려라. 버려라.
야, 나가 그럼. 내 집에서 나가라고.
니나 내 방에서 나가.
아 진짜. 아우 야, 게임이나 처해 그냥.
어, 감사합니다.
그러고 살아. 평생 그딴 식으로 살아 이 머저리 같은 버러지 새끼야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아니야. 신경 안 써도 돼. <laughs> 아니야. 똑같아, 어차피. 응. 아, 잠깐만. 서연이 왔어? 여봉봉 서연이. <laughs> 아이, 기다리고 있었지.
야, 야 머저리.
아, 오늘 또 돌아야지, 8시에.
야 버러지 뭐 여봉봉?
내가 오늘 레어템 제대로 보여준다. 아니다, 레어가 아니라 신화템 보여준다, 내가 오늘.
야
아, 다이아 끊으면 돼. 어.
여봉봉? 여봉봉?
아, 뭐, 역할. 그냥 역할극이 안에서 그냥 원래 똑같이 다 하는 컨셉 같은 게 있어. 아, 나가 모르면 시끄럽네.
야, 너 이렇게 생긴 건 아니야? 걔네 그 여봉봉들이? 어?
아, 나가. 왜 이래. 나가.
가사 역할이나 하세요. 가사 일 야, 너 가정주부 역할이나 좀 하라고.
아, 니가 해. 아씨. 알았어. 그거 네 역할이야. 니가 해.
네 역할이야. 무의도식 식충이야. 아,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.
나가. 아, 빨리.
아, 아니야.
게임상에서도 뭐 여자친구를 만들고 저.
내가 낮에는 저거 부주 돌리고 부주 3명 정도 있나? 500씩 주지.
잠깐만. 서현이도 근데 서현이는 일 안 해도 내가 500 줄게.
부주 할래? <laughs> 아니.
밤에 잠깐 하는 거지. 사업 같은 거 해가지고. 코인 사업.
재택근무 하긴 하는데 낮에는 좀
바쁘고 밤에 잠깐 하는 거지.
아, 잠깐만.
야, 네가 무슨 코인을 해.
잠깐만.
네가 무슨 사업을 해, 무의도시가. 어?
아씨, 나가라고. 아,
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야 내가 가만히 있지.
나가 좀.
이 새끼 완전 개백수에 키 졸라 작고 개 못생겼고 입술에 버즘 다 펴가지고 뭘 하지 마야.
아, 씨발, 하지 마. 아, 하지 마. 하지 마.
이 새끼 똥배짜 백수 그냥 무의도식이에요.
하지 마. 더 해. 어차피 마이크 꺼져 있어. 할 줄도 모르는 게 나가.
아, 진짜 이씨.
나가, 나가.
나가란 말밖에 할 줄 모르냐? 개가 나왔지, 개가 나가. 아우, 아우, 내 팔자야 진짜.
아니야.
저거 생각하니 겨우.
뭐, 안 들렸었지? 이때까지.
아, 자, 너는 그냥 태어나지 말았었어야 돼. 너는 사회 악이야. 악 중에 악이야.
근데, 서현이 내가 오늘 지켜준다.
뭘 뜯어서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져갖고 너 같은 거 만나가지고
아씨, 찍었지. 80 찍었지.
뭘 찍어 찍기를 진짜 확 X버릴까 보다.
서현이 내가
오늘 레이드 잘 돌면은 내가 만 다이아 충전해준다.
저도 씨, 내 카드로 긁는 거 아니야 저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
<laughs> 어차피
여포 형님이랑 격보 형님이랑 옆에 있거든? 그러니까
솔직히 내가 하는 건 없지. 근데 내가 서현이 옆에서 그냥 띄워주는 거 그런 느낌으로 하고 가야지.
그 마라톤 할 때 옆에서 같이.
<laughs> 아, 좀 괜찮았나 이거?
아, 뭘 또 업이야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상민업.
상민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이래서.
천병을 떨고 있어 그냥.
이래서 돈을 쓰는 거야.
상민 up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
아, 잠깐만, MP님도 오셨어?
저 게임 진짜 언제까지 처할
근데 내가 봤을 때는 민철이
좀비 업글 많이 했거든?
거야?
일단은 해봐야 아는 거니까. 근데 우리가 전략을 잘 짜야 돼. 어차피 뒤에.
야!
뒤에 왔을 때는 조금 앞에?
야!
잠깐만.
뭘 잠깐만이야. 상민업, 상민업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진짜. 아우 나와 나와. 아우 진짜 씨. 아우 진짜 너랑 내가 사는 내가 미친년이지. 내가 미친년이야.
아씨, 뭐 하는데?
뭐 한대!
아, 왜 끄는데? 아, 씨, 진짜. 아! 아, 미쳤나 이게 진짜. 씨. 아, 존나. 아니, 왜 끄는데?
못난 놈.